네, 앞서서 이제 꼰대력 테스트를 좀 해보고 뭐 학벌 얘기도 했었는데 회사 얘기도 했죠. 근데 이 MZ세대 사이에서는 퇴사
거의 플로우죠, 플로우. 트렌드.
유행어, 유행어.
네, 트렌드예요, 트렌드.
거의 그럼 왜 이렇게 유독스럽게 MZ세대는 퇴사라는 말을 이렇게 입에 달고 살까요?
퇴사 안 한 친구가 없어. 그 전에도 원래 대기업 들어가도 부서 안 맞고 이러면 나가는 게 많았었어, 사실은. 근데 다른 약간 막 유튜브를 해서 돈을 벌겠다, 스마트 스토어 같은 거를 좀 해보겠다, 옵션들이 좀 있다.
혹시 그 님들 그 소유 효과 아시죠?
<laughs> 네.
네, 이제 내 거라고 생각할수록 더 이제 애착이 커지는. 저는 그 이 취준하는 과정도 소유 효과랑 어느 정도 이제 비슷하다고 보는 게, 취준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애사심이 생기는 거야. 내가 여기 들어가면 내 진짜 절대 퇴사 안 한다. 나 진짜 씨 개 열심히 할 거야. 이렇게 해요. 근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너무 쓰레기인 거예요. 거기에 대한 괴리에서 아마 퇴사 플로우가 번지지 않았나? 라는 생각도 들어요.
그러면 우리 넷 중에 퇴사의 달인, 이직의 달인, 우리 흥 소장.
네, 근데 좀 전에 우리 권 작가님
왜 이러는 걸까요?
얘기한 것 중에서 같은 맥락으로 사실 열심히 준비해서 갔더니 별로일 수도 있는데 열심히 준비할 때 일지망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어. 대학생 취업 준비생이 가고 싶은 회사 리스트. 근데 거기 가기가 힘들거든. 근데 여기 가고 싶었던 애가 여기 가니 또 얼마나 마음에 안 들겠어.
근데 제 생각에는 그게 참여의 문제인 것 같기도 해요.
참여 진짜.
예, 왜 그러냐면 우리가 흔히 아는 뭐 LG, 삼성, 뭐 현대 이런 곳에서는 신입사원에게 참여를 시키지 않죠. 직방, 뭐 당근마켓 이런 곳에서는 예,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좀 성과라든지 좀 성취의 느낌을 더 낼 수 있기 때문에,
아, 그치, 그치. 그런 데는 좀 더 서비스 아이디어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곳에 입사하고서도 빨리빨리 관둔다는 거잖아요, 요즘.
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너무 힘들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만큼 더
봤더니 인간들이 또라이 같은 애들이 변태 같은 애가 하나 있고 막 이러는 거야.
예, 그러면 나오는 거죠 뭐. 예.
예전에 우리가 황형 직장에 대한 충성도를 구직자한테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입사하는 과정을 어렵게 한다라는 게 있었잖아요.
입사를 어렵게 하는 거죠. 맞아요.
그럼 투입된 시간이 있고 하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버티는 내성도 좀 생겨서 다닌다.
손실 혐오 성향 때문에. 네.
와, 지금의 얘기가 살짝 부딪히는 것 같은데.
충성이 올라가지 않고 애정이라는 게 생기죠. 일에 대한 애정. 예, 충성은 없어요.
제 개인 얘기일 수도 있고 제가 들었던 얘기일 수도 있는데, 재미없는 책들에서는 MZ세대가 잡을 구하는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참여도가 되게 중요하고 거기서 뭔가 자신이
아니, 1년차 새끼가 뭐 얼마나 참여를 해.
자기 효능감을 발휘하고 싶고.
뭐 개소리, 야, 갓 대학 나와서 뭐 할 줄 아는 게 뭐 있다고, 이씨.
하고 싶어 해요, 애들은.
시킨다고 시키는데 내가 여기 보니까 그지 같은 말이야. 단지 선배들이 하던 찌꺼기 업무나 보조적인 역할뿐이다.
이건 책에 있는 얘기래.
그러니까 책에 아니 갓 대학 나온 애가 뭐 대가리 뭐 얼마나 들었고 경험 있다고 자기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맡길 수 있는 그런 무책임한 회사가 어딨어.
이 영상을 90년대생들이 <laughs> 싫어합니다. 제목 이걸로 듣자.
싫어하겠지. 그런 회사를 원하면 창업을 하세요.
근데 이거는 좀 좋은 리더의 또는 선배의 롤이라고 생각하는데 why를 얘기 안 해주기 때문에 이게 허드렛 일이 되는 거예요.
아, 그럴 수 있다.
이 일을 하는 이유, why를 설명을 해주면 내 일은 가치가 있는 일이 되는데 왜 why를 설명해주지 않을까? 그런 케어까지 해주기에는 할 일이 너무 많고 바빠 일 수도 있으니 허드렛 일이라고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. 고요히 흐르는 이유가 있다.
저는 워라밸을 중시하고 하는 것도 충분히 설득력이 있고 이해할 만한 거라고 생각해요. 스타일이 다른 것 같아요. 워라밸 생각하고 정시퇴근이 중요하고 개인 생활이 중요하면 그런 게 조금 더 쉽게 가능한 직종이나 직업을 택하셔야 돼요. 저는 갈등이 어디서 나오냐면 개인적 노력을 퍼부어도 쫓아가기 어려울 정도로 타이트한 똑똑한 조직에서 놀 거 다 놀고 워라밸 챙겨가면서도 보람찬 일을 하겠다는 그 치사한 기회주의적인 생각 때문에 나타난다고 봐요.
지금 문 감독님 표정이 찌리다.
그거를 명확하게 명확하게 정리하셔야 돼요. 미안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가진 게 별로 없어서 일로서 존재감을 스스로 확인하고 보람을 느끼는 스타일로 살아왔고 그렇게 살다가 죽을 것 같아요. 단 이제 나이를 먹어서 그거를 우리 아들한테도 강요하지 않고 직원들한테도 요청하진 않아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살아요. 따라서 문피같이 좋은 CEO를 만나면 why까지 친절하게 설명해요. 근데 저는 거기까지 친절하지 못해요. 이거 얘기하면 나 때 얘기하고 옛날 얘기를 꼰대라고 그러겠지. 1991년 초에 내가 처음으로 했던 일이 뭐냐면 당시 슈퍼스타 워드, 아래 한글 말고 슈퍼스타 워드라는 삼성그룹에서 쓰는 워드로 된 8장짜리 비서실 보고용 장표를 복사해 오는 게 내가 앉은 첫 번째 업무였어요. 이건 잘릴 게 편집될 게 뻔하긴 한데 셀장에 여기다 연필로 막 메모대로 지우개로 다 지우고 쫙 피고 스테이플러 리무버 써서 뽑아내고 자대고 선 그어서 복사했어요. 스테이플러로 자대고 선댄데 맞춰서 꽂았어요. 제가 들었던 첫 칭찬이에요. 어떤 게 오리지널이고 어떤 게 카피본인지 모르겠다고. 그거 얘기하면 꼰대라 그러겠지. 니들 그렇게 일해봤어? 니들 그렇게 일해봤어? 이거 미안해요. 미안한 거 아는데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미안하다고 하지 마, 차라리.
뉴턴이 만유인력 법칙을 계속 생각하는데 우연히 사과가 떨어지니까 그거 보고 아 이거구나 한 거지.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 만유인력 법칙을 알았다? 그럼 바보 같은 소리가 어딨어. 갑자기 떠오른다고? 계속 생각하는 거거든. 그거 싫잖아요? 야, 내가 대학교까지 졸업해서 스테이플러 자로 긁어야 돼? 나 자존심 상해. 그렇지 않은 잡을 하면 돼.
No! God, please, no! No!
왜 그런 거 필요한데 와놓고서 내가 참여를 못한다. 1년 차 때 주도적인 일을 못한다. 그런 징징대는 소리 하지 말라고.
확약 인정.
인정?
인정.
아, 근데 나 너무 좋았어. 오랜만에 황영의 그 애정과 기계가 느껴졌어.
저는 권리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먼저 의무를 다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 워라밸에 대해서 주장하고 싶으면 그 워라밸 그 주어진 시간 동안 정말 충실하게 본인에게 주어진 업무를 다 끝냈으면 좋겠고요. 주말에 일하기 싫으면 금요일까지 빡세게 일하면 되죠. 일도 못하면서 허드렛 일조차도 못하면서 왜 허드렛 일 시킨다고 징징대요.
이거 지금 이쁘다.
젊고 예쁜 꼰대라고.
되게 이쁘다 그랬는데 같은 편이었어. <laughs>
그 비밀은 다음 편에.
다음 편에.
꼰대는 아니지만 어쨌든 허드렛 일 하기 싫으면 허드렛 일 열심히 하시고 그거라도 잘하시는 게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게 의무라고 생각해요. 네.
멋지다,
좋다.
얘들아.
야.